하겠습니다.
어, 일로. 여기는 천칠백 나오고 여기는 삼천삼백칠십이 나와요. 자, 그리고 여기는 천육백, 어, 뭐, 이 천칠백삼십 이건 뭐냐? 아, 여기 천칠백삼십짜리 와봐. 그러면 여기가 삼천삼백칠십이야. 그러면은 우리가 삼천삼백이면 벌써 스페이서가 열 개가 들어가, 그지? 아니, 뭐 사이가 한 열 개 정도 돼.
네.
그거 봤는데 벌써 십오 밀리미터가 빠져. 이쪽 벽에다 타일을 붙였어. 그러면 그것도 보통 한 십오 밀리미터가 빠져. 그지? 벌써 삼십 밀리미터가 빠지는 거야. 그래, 안 그래?
네.
그리고 저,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무슨 설명을 하는 거냐면 삼천삼백이면 딱 열한 장이잖아. 그지?
네.
근데 칠십이면은 교육생분들이 칠십이 남는다고 생각한단 말이야, 쪽이.
음.
아니라는 거지. 저기 십오 밀리미터 잡히고 그 이 스페이서 열한 개 하면 또 십오 밀리미터 이미 삼십 밀리미터 빠졌지. 저쪽 타일 붙일 거 아니야.
네.
그럼 저쪽 타일 붙이면 또 십오 밀리미터 정도가 또 빠져. 결국에 사십오 밀리미터가 빠지면 칠십오에서 사십오 빠지면 어떻게 돼? 십오? 아, 육십, 칠십, 이십오? 한 바가 거의 완전히 망하는 거지.
네.
그래서 여기는 마이너스 백을 치고 가야 되는 거야.
음.
그래야 저기 최소 십 센티미터 정도 이상의 한 바가 확보가 되는 거야.
네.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에 천칠백이야.
네.
천칠백인데 여기서 온장을 치고 갔을 때 여기에 말 그대로 그 이백짜리 한 바가 들어가는 거야. 예.
네.
근데 항상 얘기하지만 온장에 욕심 부리지 말라 그랬잖아.
네.
온장 잘못 쳤다가 이거 다 확인, 초보자들은 특히 온장 치지 말라 이거야.
네.
그래서 마이너스 오십 때리고 들어가면 여기 이백오십 들어가고, 오케이?
네.
여기 이백 들어가고 여기도 한 이백오십 들어가는 거야.
네.
응? 이게 한 바가 조그맣게 해서 조그맣게 해가지고 양쪽이 균일하게 들어가면 보기가 안 좋아.
네.
근데 이건 크잖아.
네.
그래서 그 영향을 별로 안 받아.
네.
그리고 여기 마이너스 백 치고 갔을 때 여기가 천육백삼십 나오거든? 그러면은 천오백을 빼, 저기, 천오백을 빼면 백삼십이잖아. 그지?
네.
천육백. 원래는 여기 길이가 천칠백삼십이야.
네.
근데 우리가 저벽을 마이너스 백을 치고 가기 때문에 여기도 마이너스 백이란 말이야. 그지? 그 마이너스 백 치고 갔을 적에 여기가 천육백삼십이 나오면은 마이너스 백 치고 우리가 이백짜리를 출발하는 거지. 이백. 줄자 좀 저 주세요. 네. 네. 자, 그러면 마이너스 백이니까 이백 출발이다. 이건 내가 아까 말을 잘못했네. 그러면은 이백 스타트면은 어디 보자. 천이백이 어디냐. 천이백이 여기고 여기가 지금 삼백. 그런데 이거는 상관이 없어. 삼백, 지금 한 이십오, 삼백이십오가 나오거든. 삼백이십오. 이거는 상관이 없어. 여기 거의 온장이 떨어져.
네.
이유가 뭐냐?
우리가 이백을 먼저 붙여버리면 십오 먹잖아.
스페이서. 아, 네.
거기다가 매지라인 하나, 둘, 셋, 네 개 정도 하면은 이 이십오 정도 되는 거는 그냥 커버가 돼버려.
네.
그리고 여기 뭐 오 밀리미터가 남든 육 밀리미터가 남든 이거는 뭐 실리콘 처리.
네. 네.
그렇게 되는 거야. 그럼 여기도 한번 따져보자. 여기 마이너스 백하고 시작을 하면은 여기 이백으로 스타트야. 이백으로 스타트인 상태에서 저기 뭐야. 아니 저기 들어가는 것만 따져보자. 그럼 이, 잠깐 이백으로 시작해서 구백, 구백, 구백. 여기가 사백오십 정도 나오니까 여기 백오십 정도 합바가 들어가. 그럼 여기서 백오십 떼고 백오십짜리 합바 들어간다 치고 여기서 백오십 뺀 상태에서 여기가 육, 여기가 육백이기 때문에 여기도 한 바가 기존보다 크게 들어간다. 이렇게 계산이 되는 거야.
네.
그리고 여기 문틀 한번 찍어봐. 지금 문틀하고 저기랑 똑같지? 어?
네. 네.
높이가 똑같아.
네. 동일선.
그래서 이 타일은 지금 여기 매지 라인이 오백구십이야. 그러면 우리는 이 매지 라인에만 맞춰서 시공을 하면 여기서 일 센티미터가 떠버리는 거지.
네.
응? 근데 이거 뭐 레이저 하니 뭐 하니 할 필요 없이 그냥. 그리고 이쪽 끝에 지금 맞지?
네.
높이가 맞아요. 그러면은 이 문틀에서 이 매지 라인까지를 딱 재봐. 그럼 지금 오백구십 나와. 오백구십. 이쪽에서 찍어봐.
네.
자, 오백구십 정확하게 나오지. 그지? 매지 라인.
네.
그러면 이게 한 바퀴가 돌아온 거잖아.
네.
이 긴 메다수를. 그런 다음에 여기를 재봐. 오백구십 맞지?
네.
그러면은 여기 오백구십 맞잖아. 그지?
네네.
그러면은 이 매지 라인은 신뢰를 해도 된다는 거야.
음.
그러면 굳이 레이저 띄우고 그럴 필요 없어. 그냥 얘 쫓아가면 되지.
음. 아, 네.
오케이?
네.
응, 끊어.